Hello everyone. 일 학년 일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April 사월 twenty-first 이십사 일 April twenty-first It's Friday 금요일 second period 이 교시 English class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open your textbook to the page twenty 이십 쪽 펴주세요. 자, 이게 선배가 senior 선배가 후배 junior에게 하는 advice 충고의 편지이죠. Why 왜 썼을까요? How to 하는 방법이죠. 뭐 하는 방법이죠? Get involved 어디 어디에 포함되는 거죠. New high school life 새로운 고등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방법을 쓴 글입니다. 잘 적응할 수 있는 방법을 쓴 글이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보겠습니다. To make friends 친구가 되기, 뭐 친구 만들기, 친구 사귀기. With the cool kids 어떤 친구랑 사귀어야 되는가 하면, 친구를 만들어야 되는가 하면 cool kids 시원한 친구를 사귀어야 된다. 예, 시원하다. 예, 좀 표현이 부자연스럽죠. 멋진 친구를 만들기, 멋진 친구 사귀기, 훌륭한 친구 사귀기. I often acted 나는 무엇 무엇처럼 행동했습니다. As if 마치 뭐뭐처럼 행동했습니다. 예, 선배도 옛날 시절 있었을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에 처음 들어왔을 때 어떻게 행동했는가 하면 이렇게 행동했어요. I were the kids of person. 내가 as if 설명했을까요? 마치 뭐뭐처럼입니다. 여기 잘 안 보이죠? 마치 뭐뭐처럼, 마치 뭐뭐처럼. 고등학교 들어와서는 자기도 처음 옛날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 선배도 일 학년 시절 있었으니까 I often acted as if 마치 뭐처럼 행동했냐면 I were the kind of person 마치 이런 사람처럼 행동했어요. 이런 부류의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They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wanted me 나를 원하는 거 to be 친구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처럼 행동했어요. 그러니까 돌려 말하면 이런 거죠. 어떤 친구를 내가 사귀고 싶은데 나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그 친구들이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좋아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마치 이러이러한 사람들처럼 행동했다는 거예요. 진모습을 보여주지 않은 것이죠. I was afraid. 나는 무엇 무엇이 두려웠습니다. To show. 보여주는 것이 두려웠죠. 보여주는 것이. 무엇을 보여주는 것인가 하면 선배의 고백이죠. My true self. 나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두려웠어요. 선배의 고백 이어집니다. However, 하지만 그러나. 쉬운 단어 뭐가 있을까요? But 있죠. 하지만 그러나 it did not take long. 그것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 사, 그것, 그 사건을 통해서 뭐 하는데? To be 무엇 무엇을 배우는데 that 있죠. 뭐 이렇게 강조하는 말도 될 수 있고 자세히 풀어 설명하는 거죠. All efforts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뭐뭐인 척하는 그런 모든 effort 노력 수고는 노력 수고는 was 이렇다고 본 거죠. 잘 안 보이 노래 보이죠? 이렇게 하면 보일 거예요. 노력 수고 그런 것들은 was useless. 뭐하다? 쓸모없는이죠. useless는 쓸모없는, 부질없는 이 뜻이에요. 요 less가 들어가면 less가 들어가면 무엇 무엇이 없는 이런 뜻이 있어요. use는 쓸모 있는, 뭐 사용하다 뜻이잖아요. 사용을 많이 하니까 쓸모가 있고 less는 쓸모 없는, 부질없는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친구들에게 뭐뭐인 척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말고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라. 이것이 포인트이죠. 다음 next sentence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o my surprise, to my surprise 놀랍게도 the two quiet boys 이런 사례가 있어요. 두 명의 조용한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예, boy를 우리 아이라고 해석합시다. I had barely. Barely는 우리말에 별로라는 의미와 비슷한 단어로서 별로와 비슷한 의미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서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런 뜻이에요. 부정의 의미가 들어가 있죠. 별로라는 말도 뭐였습니까? 부정의 의미가 들어가잖아요. 뭐 별로 좋다 이거 안 돼요. 별로 나쁘다가 돼야 되죠. I had barely 나는 거의 뭐뭐하지 못했습니다. Talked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 나누지 못한 친구들이 to come and cheer me up 나에게 다가와서는 나, 나와 나에게 그 친구와 대화가 거의 없던 그런 조용한 친구들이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나에게 다가와서는 cheer me up 나를 뭐하게 해주더라?
힘나게 해주는 거죠. 기운을 북돋아 주는 거죠. I learned. 나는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an important, 중요한 lesson, 교훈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Pretending, 뭐뭐인 척 하는 것. 가장하다, 뭐뭐인 척 하기. 예, 동명사가 되겠죠. Pretend는 뭐뭐인 척 하다이고 ing가 되니까 동명사 뭐뭐인 척 하는 것. To be someone else does you. 자, 여기, 여기서는 뭐 you를 특별하게 해석하면 편지를 읽는 사람이 되겠죠. 쪽지를 읽는 사람이 되겠죠. To be someone else. 누군가에게 진면목을 보여주지 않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사람처럼 되기, 그 사람들이 원하는 사람처럼 보이기 하는 것은 does you, 너에게는 no good, 뭐가 없다? 좋지 않다. 이게 good이니까요. 뭐 선함, 착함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지만 돌려 말하면 소용없는 일이다. 쓸모없는 일이다. 그 위에 있는 뭐와 비슷하다는가 하면 그 앞에 있던 useless와 유사한 의미가 있어요. 큰 의미가 없다 이거죠. 진면목을 보여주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이거죠. 아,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빠진 게 있네요. 밑에 있는 부분. It is better, 더 좋은이죠. Better. 무엇 무엇이 더 좋다. It is better. 잘 안 보이나요? 좀 올려서 말해볼까요? 자, 여기 한번 보이겠죠? It is better. 더 좋다. To be. 뭐뭐가 되는 것이. Yourself. 너 자신이 되는 것이 더 좋다. 너 진면목을 보여주는 것이 더 좋다. 그리고 your, 너의 true, 진짜의 colors, 색깔인데 돌려 말하게 하면 모습이죠. 너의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너 자신의 색깔을 보여줘라. 모습도 될 수 있고 뭐 있습니까? 특징, 성격, 너만의 독특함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새로운 학교의 친구를 사귀는데 훨씬 더 쓸모 있는 일이다. 더 소용 있는 일이다. 이거죠. 다음에 또 새로운 학교에서 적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또 뭐가 있는가 하면 선배가 이렇게 또 제안해 줍니다. Get involved. 어디 어디에 포함되어라. 어디 어디에 가입해라. 원래 involve라는 말이 무엇 무엇을 포함하다 이 뜻이 있어요. 포함하다. High school is more than. 고등학교는 more than 그 이상이다. Just schoolwork. 학교에서 하는 일. 공부죠. 학교에서 하는 일 그 이상이다. 그래서 so find your interest. 발견할 해라. 발견해라. 명령문이죠. 발견해 보아라. Your interest. 너희의 무엇을? 관심사. 원래 흥미가 있다는 뜻인데요. 돌려 말하게 하면 관심사이죠. 관심사를 발견해라. And 그리고 그것을 pursue 추구하다. 그것을 따라가다는 거죠. Them 관심사를 따라가세요. By 뭐 함으로써? Joining 가입함으로써. Join이 가입하다이고 joining은 동명사죠. 가입하기예요. School clubs 학교 동아리에 가입함으로써 그것을 추구하십시오. 그것을 실현시키십시오. 그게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관심사이죠. 예를 들면 학교에서 school activities 뭐가 있을까요? 스포츠, 운동, art, 미술, 뭐 바리스타도 있죠. 이런 것들을 실현시키십시오. 추구하십시오. This 그러면 이것들이 offers 제공할 것입니다. 동아리 활동하면서 뭐가 제공되는가 하면, 얻어지는가 하면 많은 benefits 이익, 이득 또는 뭐였습니까? 돌려 말하기 장점들이 너에게 얻어질 것이면 네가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Benefits 중요한 단어이죠. 보이나요? 아, benefits 잘 안 보이나요? 쭉 들어서 benefits 이익이죠. 이익입니다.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뭐가 있는가 하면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club activities 동아리 활동들은 can relieve 무엇을 완화시키다. 무엇을 쉽게 하게 하는 거죠. 무엇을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무엇을 풀어주는가 하면 스트레스. 어떨 때 받은 스트레스입니까? From school work. 학교에서 일이니까 공부를 통해서 받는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을 한번 해보십시오. 새로운 학교 적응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They also help you. 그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너는 어, 각을 좀 바꾸어서요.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너는 They also help you. 동아리 활동이죠. Meet people. 사람들을 만나게 해줄 것입니다. Who. 그리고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만난 사람들은 who. 그들은 share. 공유하다. The same interest. 같은 관심사를 공유합니다. And. 그리고 make it. Make it은 무엇 무엇을 해내다. Easier. 더 쉽게 하게 하는 거죠. To become friends. 친구를 사귀는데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하나 빠졌네요. With them이죠. 그것들을 통해서, 그것들과 함께니까 관심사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활동이니까 뭐야? 동아리 활동이죠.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너는 훨씬 더 친구들을 쉽게 뭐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moreover, 한 걸음 더 나가서 some of these new friends, 이렇게 동아리 활동으로 사귄 새로운 친구들 중에 몇몇은 몇몇은 many may be, 여기 보이나요? 조금 멀리 떨어져야 되나요? 이렇게 may be, 아마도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Students, 이런 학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From upper grade, 더 위에.